예수님께서는 해골이라는 언덕으로 십자가를 지고 향하게 됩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사랑했던 제자들도 다 떠났습니다. 예수님 주변에 아무도 없습니다. 마지막 죽음의 길을 가는 예수님의 십자가 행렬은 놀랍게도 예수님의 십자가를 따라오는 행렬이 있었습니다. 첫째는요, 강제적 행한 자입니다. 시몬이라는 사람은 아마도 유월절 순례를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왔다가 구경하고 있다가 본인이 지고 싶어진 것이 아니라 로마 군인에 의해서 강제적으로 지게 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구경 갔다가 얼떨결에 십자가를 진 겁니다. 그런데 후에는 억지로라도 졌던 십자가 때문에 이 구레네에 있는 시몬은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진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이런 의미를 생각해 본다면 주님의 일은 얼떨결에라도 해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일은요, 우리가 알면 못합니다. 갑자기라도 성령께서 이끄시면 강제적으로도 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강제적으로도 하나님의 일을 이루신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자발적 행한 자입니다. 성경은 가슴을 치면서 슬피 울며 따르는 큰 무리들이 있음을 소개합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이십칠 절에 이루고 하죠. 또 백성과 및 그를 위하여 가슴을 치며 슬피 우는 여자의 큰 무리가 따라오는지라 라고 기록합니다. 이 여인들은 누가 시킨 여인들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자 제자들마저도 다 도망갔습니다. 그런데 지금 여인들은 너무 슬퍼하면서 마지막 십자가 죽음의 길을 가는 주님의 모습이라도 보고 싶어서 지금 따라온 여인들의 모습을 이야기합니다. 왜 가슴을 치며 슬픔을 표현할까요? 이유는 하나입니다. 예수님의 큰 은혜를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직접 만났던 예수님, 자신이 경험했던 예수님은 너무나 큰 분이었고 너무나 큰 사랑이었고 그 구원의 감격을 잊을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여인들은 자발적으로 지금 예수님의 행렬에 온 겁니다. 억지로 졌던 구레네 시몬은 후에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은혜를 경험합니다. 마음을 아뢰면서 따라왔던 이 여인들, 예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 부활하는 최초의 목격자가 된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어떤 믿음이 필요할까요? 강제적으로 주의 십자가를 진다 할지라도 여러분, 구원의 은혜가 너무 커서 정말 자발적 모습으로 주님을 사랑한다 할지라도 주님은 어떤 모습이라도 우리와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십자가 행렬에 참여하는 그런 믿음의 성도들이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큰 사랑과 은혜가, 위로가 오늘 십자가 행렬을 따르는 여러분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